자, 안녕하십니까. 동물의 정원입니다. 이제 설날 연휴도 다 끝나고 내일이면 또 즐거운 출근이네요. 자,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동물은 degu죠. 자, 제가 정확히 한 달 전에 degu가, 정확히 한 달 전인지 모르겠는데 약 한 달 전에 degu가 새끼를 낳았다고 영상을 올린 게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고 계신 건 오늘 오전에 태어난 degu입니다. 자, 오늘 오전에 태어난 degu. 자, degu는 전에 말씀드렸듯이 태어나자마자 눈도 뜨고 온몸에 털도 나 있죠. 그런데 한 달 전에 올리고 오늘 또 새끼가 나왔는데, 그럼 한 달 전에 낳던 그 새끼들은 어떻게 됐냐? 한 달 전에 낳던 새끼는 지금 보고 계신 요 녀석입니다. 자, 그때 한 달 전에 영상을 올릴 때 블루 degu가 있는 것 같다고 그랬었죠. 자, 이 녀석이 그때 그 블루로 보인다는 녀석. 아주 귀가 크고 예쁘죠. 한 달 만에 이렇게 자랐습니다. 자, 한 달 지난 degu와 오늘 태어난 degu 비교를 해볼까요? 어미가 아니고 한 달 전에 태어난 degu입니다. 자, 폭풍 성장이죠. 자, 이 친구는 새끼를 낳은 어미 degu 성체고, 옆에 있는 친구는 한 달 전에 태어난 친구. 얘들은 오늘 태어난 degu. 자, 한 달 만에 이렇게 자라고 두어 달 있으면 이렇게 성체 degu로 자랍니다. 저 꼬리는 제가 degu에 대해서 잘 모를 때 잡다가 꼬리를 끊더라고요. 자, 얘들 도마뱀처럼 꼬리가 다시 자라진 않지만 자기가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꼬리를 끊는 습성이 있습니다. 그 렛 꼬리나 저빌 꼬리하고는 다르게 꼬리가 아주 쉽게 끊어졌습니다. 조심하세요. 자, 얘가 지금 데구를 낳은 엄마 성체 한 달, 오늘 태어난 새끼, 그리고 이 한 달 지난 새끼들이 앞으로 한 달만 더 있으면 여기 성체로 자라게 돼서 한 달, 두 달 좀 더 지나면 이제 성체가 돼서 번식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되죠. 제가 보기에는 보통 설치류들이 다 비슷하긴 한데 얘들이 생각보다 성장이 굉장히 빠른 편인 것 같아요. 임신 기간은 좀 더 길다고 알고 있는데 그 성장은 굉장히 빠릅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은 데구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 건데, 자, 데구가 겉보기에는 그 햄스터나 랫보다는 저빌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키워보면 저빌하고는 조용 좀 하자. 저빌하고는 완전히 다른 동물이에요. 자, 햄스터, 랫, 저빌 키워보면 다들 얌전하다고 해야 되나? 아니, 좀 생각이 있어요. 어디 앞으로 나아간다거나 뭐 무슨 갉는다거나 사람 손이 왔을 때 좀 생각하는 게 있는데 얘들은 그런 게 없습니다. 그리고 덩치가 큰 만큼 갉는 힘도 엄청 강해가지고 웬만한 플라스틱 케이지에서는 기를 수가 없습니다. 그 햄스터나 맞다며 햄스터나 저빌이나 마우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얘들은 절대 플라스틱 케이지에서 키울 수 없습니다. 다 갉아버리기 때문에 입이 도저히 이걸 어떻게 갈지라고 생각하는 그런 플라스틱도 다 갉아서 빵꾸 내고 탈출할 수가 있어요. 심지어 철망도 구부려서 나갈 수가 있고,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유리로 된 사육장이나 단단한 좀 새장 같은 사육장에서 사육해드리는 걸 권합니다. 얘들이 막 갉아대는 게 장난이 아니에요. 제가 보여드리려고 얘들 밥그릇 하나 갖고 왔는데, 자, 흔히 이런 동물 밥그릇으로 쓰는 이런 거 밥그릇으로 많이 쓰잖아요. 자, 그런데 햄스터도 그렇고 랫도 그렇고 어느 정도 갉긴 갉는데 대구들은 그 정도가 좀 심합니다. 자, 요걸 데구 사육장에 밥그릇으로 쓰면 어떻게 되냐면 요렇게 됩니다. 자, 아랫부분, 윗부분, 안쪽 심각하죠. 햄스터나 랫은 햄스터나 랫은 요렇게까지 만들어 놓지 않습니다. 그리고 플라스틱 사육장도 도저히 이빨이 들어갈 수 없는 자리인데 어떻게 이빨을 집어넣는지 이빨을 집어넣어 가지고 다 아작을 내고 탈출합니다. 자, 데구를 키울 때는 플라스틱 사육장에 키우면 안 된다. 그리고 놀이기구며 밥그릇이며 절대 플라스틱을 쓰지 말고 철제로 된 거나 사기로 된 거, 도자기로 된 것을 사용하기를 권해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먹이는 뭐 이제 초식성이다라고 말씀 많이 하시는데 제가 뭐 알파파, 버뮤다 이런 거 건초들 많이 줘봤는데 딱히 별로 좋아하는 것 같잖아요. 먹기는 먹는데 그냥 일반 햄스터들이 먹는 햄스터 사료를 좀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바닥은 요런 톱밥보다는 이리와. 요런 톱밥보다는 그 버뮤다 건초 같은 좀 가늘어서 먹을 수도 있고 bedding으로도 쓸 수 있는 거. 이 톱밥 같은 거는 갉아서 먹어 좋을 거 하나도 없거든요. 저 버뮤다나 티모시 같은 건초를 bedding으로 쓸 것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뭐 거의 다 잘 먹기 때문에 별로 톱밥을 그냥 bedding으로 써서 버리는 것보다는 먹을 수도 있고 bedding으로도 쓸 수 있는 건초를 bedding으로 사용하는 걸 권해드리고, 그 외에 특별히 뭐 말씀드릴 건 생각나지 않네요. 잘 갈그니까 절대 저빌이나 햄스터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. 한 달 만에. 자, 성체, 여기 한 화면에 다 잡혔네요. 성체, 한 달 지난 개체, 오늘 태어난 개체, 한 달 만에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개가 너무 짖어가지고 이제 <laughs> 더 이상 찍을 수가 없네요. 자, 초식성 귀여운 설치류 degu. 하지만 아까 제가 금방 보여드린 밥그릇을 잘 보면서 요걸 키워야 될까 말아야 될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도 나름 활동적인 면이 뭐 재밌는 귀여운 면이 있는 친구예요. 자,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? 아, 이거.